오늘 특별한 분을 한 분을 우리가 소개하려고 여기 왔는데요.
네. 음.
네, 이 시설은 장애인 직업 어, 재활 시설.
네네. 네. 네네.
네, 이름은 작은 행동 한 사람, 맞죠?
작은 행동을 한 사람. 네, 맞습니다.
네. 제가 이곳에 좀 오래전에 특별한 인연이 있어요.
네. 음.
어, 왜냐면은 이곳에 제가 이제 그 사회복지대학원을 공부할 때 실습하는 그 과정이 꼭 필요하거든요.
음. 네.
그때 와서 여기에서 제가 일, 한 달 동안 우리 장애인들과 같이, 지적장애인들과 같이 생활하면서 했었던 곳이라 특별한 관심이 있는 곳이고 항상 기도하는 곳인데, 오늘은 또 이 원장 선생님하고 이렇게 귀한 만남을 가질 수 있어서 너무 감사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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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유, 감사합니다. 네. 아, 저도 감사해요.
네, 네, 네.
너무. 네네네. 네.
제가 이제 사회복지대학원을 공부하면서 가장 머릿속에 남는 그 한, 한 귀절이 모든 인간은 평등하게 그 인간으로서의 권리를 그 부여받고 그걸 누리고 살아야 되고 행복한 그런 삶을 살아야 되는 것, 그것을 위해서 사회복지도 필요하고 또 그것이 항상 우리 모든 사람들에게 주어지는 건데, 특별히 장애인이나 비장애인이나 똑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러한 그 권리가 있는데, 항상 장애인들은 뭔가 그러니까 사람들한테 시선도 따가운 시선을 받고 또 때로는 어떤 차별도 받고 이런 게 항상 가슴 아픈 일이잖아요.
음. 네. 네네. 네. 네. 음. 예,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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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근데 이런 시설 같은 데서는 그렇게 그들을 위해서 정말 그들을 품고 또 그들을 위해서 사역을 하는 그런 귀한 그 이런 장소들이 너무나 귀한 것 같아서 특별히 오늘은 이러한 그 시설을 운영하고 계시는 우리 원장 선생님, 김영설 원장 선생님이랑 같이 귀한 시간을 가지기로 했습니다.
음. 음. 네. 네. 네.
그래서 한번 이, 이것을 처음 하게 된 동기라든지 그, 그, 이렇게 해온 과정들, 그런 걸 조금 얘기해 주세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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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네네네. 저희가 이제 여기에 생기게 된 거는 이천오 년도에 이렇게 이제 여기서 수원에서 설립을 한 거죠.
네.
네네. 그리고 이곳은 이제 장애인 아까 말씀하신 대로 실습을 뭐 잘 하셔서 알겠지만 장애인 직업재활 시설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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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이곳에 발달장애인 분들이 오셔서 이제 재활 훈련도 하고 직업도 갖고 이제 이런 곳입니다. 네네. 네.
맞아요.
그래서 하여튼 그 이러한 시설을 우리가 그 참 접하기, 보통 사람들은 잘 접할 수가 없는 곳이잖아요.
네, 네,
네. 근데 저는 특별히 이곳에 와서 한 달여 이렇게 같이 생활하면서 그 장애인들의 그런 어려움도 함께 좀 누릴 수가 있, 그러니까 겪을 수가 있었고, 또 그들을 또 이렇게 보살피는 여기 계신 직원분들, 또 뭐 원장 선생님을 비롯해서 모든 분들이 정말 그 사명을 가지고 애쓰는 그런 모습들을 봤거든요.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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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래서 저도 나름대로 이제 와서 많은 것을 깨닫고 보게 돼서 참 좋은 경험이었었고, 잘, 잘 아마 아시겠지만 제가 여기 왔다 갔다 하면서 사고도 한번 크게 당했었어요.
네, 예, 예, 네. 그러니까요.
<laughs> 그래서 정말 특별히 잊지 못할 곳이긴 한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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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네,
네, 우리가 다 누구든지 이렇게 살아나갈 때 보면은 뭐 꼭 신체적이거나 정신적인 그런 장애가 아니더라도 다 장애들은 가지고 사는 거예요.
네, 예, 맞아요.
네, 뭐 모든 그런 뭐 어떤 뭐 신경적인 문제라든지 뭐 그런 것들을 요즘 같이 어려운 이런 코로나 상황 가운데에서는 뭐 그 스트레스 같은 것으로 인해서 오는 우울증 같은 거 안 앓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그렇습니다. 네, 네, 네. 그런, 그, 그렇죠.
그것도 다 장애거든요, 일종의.
맞아요. 그렇죠.
네.
맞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특별히 뭐 이제 여기 계신 분들은 지적 장애인이니까 조금 좀 덜하지만 지체 장애인이라거나 이렇게 몸을 잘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들은 특별히 더 보이니까 그분들은 더 어려움을 겪고 그런 것을 이제 보게 되는데, 그럼 현재 하고 있는 사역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좀 얘기해 주세요.
네, 예, 뭐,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 네, 네. 네. 아, 네, 네. 저희는 그 국가에서 장애인들의 직업과 재활을 하는 장애인 직업재활 시설이기 때문에요.
네.
직업적인 수익 사업을 또 이렇게 펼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그 수익 사업을 위해서는 우리가 먹, 먹으로 쓰는 저번에 그 체험하셨던 네네 그 민화 그리기 네네 맞습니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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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게 맞아요. 그 카드 만들었었던 기억 나요, 저도. 네.
네네 그런 카드 사업이 있고 그 다음에 이제 요새 이제 그 코로나나 오미크론 때문에 어려움을 겪는데 저희가 소독이랑 청소 이렇게 하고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마스크 생산은 이제 금년부터 또 이렇게 하고 있어서 그 다음에 이제 일부 이제 그 임가공 같은 거 이런 걸 통해서 이제 수익이 조금 창출되는 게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재활 쪽에서는 이분들이 한 시민으로서 예, 사회 구성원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분들에게 자기 주도적인 삶을 좀 향상할 수 있도록 지지하고 있어요. 왜냐하면 이분들이 그 의사소통이 좀 어렵다라는 그런 학계 이제 연구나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분들이 의사소통을 잘할 수 있도록 그분들에게 이제 그 삼 분 공감 토론을 저희가 매주 합니다.
네. 아.
그런 의사소통 발전을 위해서 삼 분 공감 토론을 사 년 동안 계속 지금도 하고 있고요.
아.
그래서 이제 그것 때문에 또 이제 향상도 되고 의사소통들이. 그다음에 이제 본인들이 하고 싶은 그 여가 생활이나 하고 싶은 일들을 분야별로 이렇게 나눠서 그룹별로 그래서 꿈 이루기 뭐 이런 것도 하고, 그다음에 제일 중요한 거는 우리 여기서 일하시는 분이든 여기에 이용하시는 장애인분들도 자기 자신이 소중하다는 거, 그때 실습할 때도 그때 말씀 드셨지만 저희가 그건 이제 가장 중요한 그 본질로 생각하기 때문에 장애인들 스스로가 소중하다는 걸 늘 우리가 교육하기도 하고 지지해주기도 하고 종사자들도 그런 모습으로 이용자들을 대하고 서로가 이런 모습들을 해서 이분들이 결국은 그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경제적인 거라든지 그다음에 뭐 활동적인 것 이런 것들을 지지하는 그런 일들을 하고 있죠.
음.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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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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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그 저도 이렇게 이제 요새 다니다 보면은요, 그런 어떤 카페 같은 데에서도 장애인들이 이렇게 와서 일하고, 뭐 네, 일하고 그런 것들도 보고, 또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 조금 얘기해 주셨지만 자기가 주도적으로 무엇인가 할 수 있다는 거, 그거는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예, 맞습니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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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맞아요. 네.
제가 여기서 일할 때에, 아니, 일하는 건 아니지만 와서 저기 실습할 때에 제가 그 민화를 그렸었어요.
네, 네, 실수할. 그렇죠. 네.
그래서 우리 학생 하나하고 저랑 같이 했는데 너무 잘하는 거예요.
네. 그거 맞아요.
집중력이 우리보다 훨씬 더, 그러니까 뛰어나고.
네네. 그렇죠. 네.
근데 그거 하나 하는 거를 정말 제가 이렇게 하는 것보다도 그 학생이 하는 거는 빈틈이 없이 너무 잘하는 걸 보고, 아, 이런 게 정말 중요한 거구나.
예. 네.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있다는 거, 뭔가를 할 수, 하고 이뤄낼 수 있다는 거, 성취감, 또한 그 자존, 자존감 같은 거 올려줄 수가 있고, 또 내가 뭘 함으로 인해서 또 여기서 또 월급같이 또 주시, 주시는 게 있잖아요.
네네네. 네. 예, 예. 네네. 네네. 그렇죠. 예, 예. 그렇죠. 네네.
그걸 받았을 때 얼마나 뿌듯하겠어요.
그렇죠.
내가 일해서 뭔가를 창출해냈다고 하는 거.
맞아요. 네.
그건 너무 중요한 것 같아요.
네네. 네, 맞습니다. 네.
그러면서 그 부모들에게도 큰 기쁨이 되고, 또 사실 여기 이제 와서 계신 분들이 일반 학교에 가서 공부 못하는 그런 분들도 많은데 부모님들이 항상 그거를 마음 아파하잖아요.
네. 그렇죠. 네. 네. 네.
근데 이제 여기 와서 또 배움도 있고 또 뭔가 일을 해내는 걸 볼 때에 그 부모들도 안심도 되고, 또 굉장히 바깥 세상에 그냥 내보내기 힘든 그러한 그 항상 불안감에서 또 탈피할 수가 있고, 또 그 부모님들은 여기 와 있는 동안에 자기 일도 할 수가 있고, 그런 것 여러 가지 면에서 너무나 큰 그런 여기서는 그런 그 좋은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제가 봤거든요.
네네네. 예, 예, 예. 예. 예, 예, 예. 네. 예, 예. 네네. 그렇죠. 네. 네네. 네. 네네.
너무나 감사한 일이고, 그 이제 이런 사역을 해나가면서 저는 이게 그 어떤 그 이, 그러니까는 어떤 시설이라고 하는 거를 떠나서 여기는 그 특별한 사명을 가지고 이거를 이제 해나가시고, 여기 와서 있는 사람들은 특별하게 정말 그 어떤 자기가 그 뭐라 그럴까, 꿈도 발견해낼 수가 있고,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 것도 새로운 결, 그러니까는 결심도 할 수 있는 좋은 그런 장소가 되는 것 같은데, 그 특별히 이걸 하면서 좀 어려운 일도 있잖아요.
맞습니다. 네. 예, 예. 네, 예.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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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그 또 좀 힘든 일들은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그렇죠. 네. 음.
그래도 힘든 일은 있긴 있지만, 예, 그래도 지역에서 이렇게 많이 이제 지지해 주시고, 이래서 이제 그 지금까지 왔는데, 그래도 이제 그 힘든 일이라는 거는 저희가 이천오 년도에 이거를 이제 설립을 하고 했을 때 저희가 개인 시설이다 보니까 한 칠 년 육 개월 동안 정부 지원이 없었어요.
아,
그러니까 이제 후원이나 지지하시는 분이 있는데 그거 갖고는 턱이 없고, 그다음에 이제 저희 이제 저도 이제 개인적으로 여기에다가 이제 뭐 여러 가지 자금을 해서 여기다가 운영 자금으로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장시간이 되다 보니까 가정도 이제 이게 어려움이 있더라고요.
그렇죠.
장애인 복지를 하다 보니까 가족 복지가 이제 망가지는 상황이 장기적으로 이렇게 지내다 보니까 저도 좀 약간 이제 우울한 그런 증도 걸려서, 저도 이제 그때 이제 우울증이라는 걸 몰랐는데 나중에 이제 주변에 그 우울약을 먹는 사람들이 얘기를 들어보니까 제가 그게 우울증에 걸렸던 거더라고요.
네, 맞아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그런 어려움들이 있었죠. 예, 예.
네. 이제 어려움들도 물론 뭐 모든 일에 뭐 다 어려움이 없는 건 없겠지만 우리 이제 장애인들 이제 뭐 이렇게 많이 접하지는 못했지만 이렇게 얘기들을 이렇게 들어보면은 그 부모들이 부모님과의 그 같이 그러니까는 그 살아나가면서 일반 그런 일반인들에 비해서 장애인들의 부모로서는 항상 마음 가운데 정말 그래서 어떤 그 어려움을 가지고 살아나가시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아요. 네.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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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그들이 얘기하는 거 보면은 내가 그 우리 아들이나 우리 딸들보다 하루만 더 늦게 죽었으면 좋겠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맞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게 네 그렇게 슬픈 얘기들을 제가 들은 적도 있고 얼마나 일생을 정말 마음의 어려움을 가지고 살지만 그거는 우리가 같이 함께 그 어려움을 짊어진다면은 훨씬 더 쉽게 갈 수 있는 방법들이 있거든요.
어머니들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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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아, 그럼요. 네, 네.
네, 네. 그래서 나만의 문제라고 생각하지 않고 우리의 문제라고 생각하면은 훨씬 이것을 해결하기도 쉬워지고 짐을 같이 좀 나눠질 수가 있는데, 이게 하여튼 저도 이제 우리 딸 같은 경우에 보면은 그 학교 다닐 때, 학교 다닐 때 이제 우리는 이제 애- 저희가 이제 미국 생활권이 오래 있었었기 때문에 그 학교에서 보면은 장애인 뭐 비장애인을 가리질 않아요.
예, 예. 네, 네. 음, 예. 네. 예, 예. 미국에서, 예. 네, 네. 예. 아, 그렇죠.
그리고 네. 그래도 어렸을 때 초등학교 때부터 우리 학- 그러니까 우리 딸이 다니는 학교에는 그 와서 같이 공부 한 한 클래스에서 같이 공부를 했어요.
네. 음. 예, 예.
거기는 이제 지체 이렇게 몸도 못 쓰는 그런 장애인들이 와서 같이 공부를 하는데 걔네들은 그러니까 이제 선생님들도 얘기하기를 도와주 도와주려고 애쓰지 말라 그래요.
음. 예, 예. 네. 음, 음, 음.
그리고 그걸 별로 좋아하지 않는데요, 걔네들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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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왜냐면 내가 할 수 있는 거를 내가 나는 꼭 도움만 받아야 되는 사람이라고 하는 그런 인식을 너무 싫어하니까는 그냥 그냥 할 수 있도록 되도록이면 이렇게 자꾸 이렇게 용기를 주는 거는 좋지만 그냥 일부러 가서 못하고 내가 해주, 해주 대신 해주는 거 이런 거 너무 싫어한다는 소리를 들었거든요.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음, 네. 맞아요. 네, 네, 네.
네네. 그래서 그런 것도 우리가 다 좀 잘 알아야 될 부분들이고 또 보면은 고등학교 때는 버디라 그래갖고서는요 학교에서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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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네,
그래서 장애우, 장애인 또 비장애인 이렇게 연결시켜 주는 거예요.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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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래서 항상 서로 이렇게 연결돼서 그 부모님하고도 연결을 시켜서요.
네, 예,
가서 그 숙제도 같이 도와주고 가서 놀아주고 그래서 그게 이제 일정한 그 뭐 일주일에 한 번 이런 식으로 같이 이렇게 맺어주는 것도 있더라고요.
음, 음, 네, 예, 예,
그래서 그런 프로그램은 굉장히 우리 딸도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음, 아유, 좀, 네, 네,
남자인데도 우리 딸이 가갖고서는 걔네 집에도 갔다 오고 그리고 그 부모님도 만나보고 그리고 이제 얘에 대해서 같이 있었던 일들을 부모한테 얘기도 해주고 그 부모가 너무너무 좋아했어요.
네, 아, 네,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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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렇죠.
우리 딸을. 그래갖고 네네네.
네,
그래갖고 하여튼 그런 경우도 있었는데 하여튼 너무 그런 것들이 우리 사회적으로 같이 네네 그 도와주고 그렇게 그러한 것을 연결시켜주는 일들을 꼭 해야 될 부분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네, 네, 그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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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럼요. 예, 예, 음,
우리가 이 시설을 이제 하시면서 가장 이렇게 기억나는 보람된 일 같은 거가 있다면 좀 어떤 일이 있었을까요?
네네, 네네, 네네네. 지금 뭐 말씀 미국 사례도 잠깐 말씀해 주셨지만 그 우리 여기에 계신 성인 발달장애인 분들은 음, 사회에서 그 친구가 좀 없어요.
네. 음. 네.
많이. 예, 예. 예. 그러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 친구들을 좀 맺어줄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 이제 고민하는데, 이제 그러기 위해서는 이분들에게 자기 주장을 하고 자기 주도적인 삶을 살 수 있도록 지원하는 프로그램이 있어야겠다.
네.
그래서 이제 그분들에게 꿈 이루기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그분들이 이제 실제로 계획하고 그 다음에 실행하고 평가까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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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니, 그전에는 저희들이 이제 전문가의 입장에서 그 욕구를 이제 상담을 받아서 프로그램을 좋은 걸로 최상으로 짜서 그분들의 참여시키게 해서 이렇게 뭔가 그들의 삶을 좀 높여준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요새는 저희 기관에서는 좀 이 프로그램의 패러다임을 바꿔서 이분들이 직접 할 수 있다, 이런 저희의 가치관과 신념이 있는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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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하면 그 처음에 저희 기관에 실습하실 때도 모든 사람은 공평하고 존중한 존재라고 우리가 모두가 인식했잖아요.
맞아요. 네네. 네네.
그걸 한번 믿고 실천해보자.
네.
이래서 꿈이루기라는 프로그램을 만들어서 그분들이 좋아하는 여가를 네 팀으로 나눠서 그분들이 실제로 계획하고 그다음에 실행하고 평가까지 하는 거를 저희가 한 삼 년, 사 년을 해봤는데 진짜 그렇게 되더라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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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데 그분들이 그걸 통해서 자신의 의사를 잘 표현하고 감정을 또 주변 사람들과 이렇게 표현하는 모습들을 우리가 듣고 부모님들에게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가장 보람된 일이고 행복한 그런 일이라고 생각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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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네.
이게 어, 중요한 거는 더불어 같이 살아나가는 사회.
네, 맞습니다. 네네.
그게 너무 중요하거든요.
네, 맞습니다.
이렇게 편견 없이 누구나 하나가 돼서 같이 사랑으로 하나 될 수 있는 사회가 정말 바람직한 사회라고 생각하는데, 그러기 위해서는 뭐 서로의 노력이 필요하겠지만, 특별히 이제 그 비장애인들은 항상 정말 이렇게 열려있는 눈을 가지고 그들을 볼 때에 정말 어떤 그런 컴패션적인 그런 마음도 갖고, 그것을 표현을 해서 내가 무슨 그 사람을 도와주는 입장이 아니라 때로는 그 사람한테 도움을 우리가 훨씬 많이 받을 수가 있거든요.
네. 네. 네, 맞습니다. 그렇죠. 네. 네. 음. 아, 그럼요. 네, 그럼요.
네.
네네.
그러니까 서로가 돕는 관계가 돼야지 나는 좀 우월해서 내가 이렇게 도와준다?
네.
그 절대로 있을 수도 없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 거는 잘못된 생각이고요.
잘못된 생각이죠.
네네네. 그럼요.
네, 네.
네네.
그래서 그 어느 교회에선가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거기는 그 교회에 장애인들이 꽤 많은 그 부분을 차지하는 그런 교회에서는 그, 그러니까는 그 부모님들이 얼마나 애써요.
네. 네.
그러니까는 하루를 좀 편하게 그 시간을 보내시라고 주말에는 그 장애인을 우리 집에 데리고 와서 우리 애들이랑 같이 어, 그 같은 생활권에서 생활하게끔 해주고 같이 정말 그 서로가 그런 우정을 가질 수 있게끔 해주는 거.
그렇죠. 네네. 네. 음, 음. 예. 음. 네. 음, 음. 음. 네네. 네네.
그런 것들도 아주 좋은 그런 네, 프로그램, 프로그램이고, 그걸 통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큰 도움이 되는 거예요, 사실은요.
그럼요. 네네. 네. 네. 그렇죠. 네네.
그렇죠?
맞습니다. 네.
네, 그런 건 너무 중요할 것 같은 생각이 들고요.
음.
그 다음에 그 앞으로 그 어떤 그 비전이라고 그럴까?
네네.
전망? 뭐 어떤 특별한 그런 그 이 시설이 그 추구해 나갈 어떤 그런 꿈 같은 게 있나요?
네네. 네네. 아, 그럼요. 저희는 뭐 비전이 오천 명에게 좋은 일자리를 제공하고 창출하는 것.
네.
그래서 그 일자리를 통해서 본인들이 한 시민으로서, 사회인으로서 이렇게 하루하루를 이렇게 살아가는 것들이 저희의 큰 비전인 거죠. 네네네.
그렇죠.
네.
맞아요. 하여튼 너무나 수고가 많으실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보람도 굉장히 많이 있을 것 같고, 그래서 이거는 나만의 문제가 아니라 전체 우리가 다 꼭 공감하고 느껴야 될 그런 문제라고 생각하고, 또 함께 서로가 서로를 정말 이렇게 좋은 그런 연결점을 가지고 함께 이루어나갈 꿈이잖아요.
네네. 네. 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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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것들은.
그렇습니다. 맞습니다. 네네.
네, 그래서 앞에서 앞서서 좀 이걸 선도 주의, 주의하는 입장이라면 우리는 그걸 잘 따라서 함께 이루어나가야 될, 그래서 좀 행복한 세상을 만드는 거, 그것이 우리가 반드시 해야 될 그런 중요한 그런 사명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고요.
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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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맞습니다.
또 네, 우리 서번트 리더십에서도 또 이렇게 소외자들을 위한 그러한 그, 그들을, 그들에게 좋은 그 영향력을 줄 수 있는, 거기에 항상 우리가 그 초점을 맞추고 사역을 해나가고 있는데, 여기 너무 좋은 시설에 와서 또 좋은 말씀도 듣고 또 더 다시 한번 더 이 시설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좋은 그 시간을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네네. 네. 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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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네네.
또 오늘 말씀 또 준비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또 여기서 일하시는 모든 분들에게 정말 그 참 감사하다는 말 꼭 전해주세요.
네네. 네네. 아유, 감사합니다.
네, 네,
오히려 사모님 또 그 실습의 또 인연을 통해서 예, 저희랑 이렇게 관계를 갖게 해주시고 또 평상시에도 저희들한테 관심을 많이 가져주셔서 저희가 또 이렇게 또 발전할 수 있고 또 발달 장애인분들이 이곳에서 행복하게 일할 수 있는 것들이 아마 이제 사모님도 그러시고 많은 주변분들이 협력하고 함께하기 때문에 이런 것이 가능하다 생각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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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앞으로도 저희도 이 일에 대해서 예, 감사함으로 일을 감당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도 많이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laughs> 네, 네.
네.
너무나 감사.